뭘 픽하실지 모르겠네요. 알에스 일 밴? 에린 집을게요. 아 맞다, 이거 에린 유격사 아니죠 밤비님? 아까 딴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죠? 유격사 아니신 걸로 봤어요 제가. 패자. 아 패자 패자. 힐, 제가 힐다 집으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밴한 거예요. 격사 못지않은 패자라고요? 그래도 고뎀은 못 막아주지 않습니까? 하하. 고뎀을 막아줘. 아, 사 일이었구나. 아, 이랬으면 힐러 두 개 밴할걸. 에인. 그냥 투 힐 밴할걸 그랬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굳이 힐러 두 개 줄 필요가 없는데. 다들 격사인 줄 안다고요? 그치, 패자가 기술이 올라가니까. 제가 격사인 척 배치하겠습니다. 또 요슈아를 쓰겠습니다 이번 판. 아, 레베도 밴당했네요. 아, 좋습니다. 뭐 레베 쓰면 좋긴 한데 밴당했으면 어쩔 수 없지. 어, 아리안도 지금 노템 아리안도 밴당했어요. 뭐 밴 당할 거 다 당합니다. 어, 이러면은 하, 뭘 밴해야 되나? 이렇게? 아, 지금은 시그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시그마를 집으면은 아리안이 나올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아리안이 나와도 그냥 시그마를 집을게요. 지금 린이랑 마리엘을 견제할 픽을 제가 좀 필요한 것 같아갖고 일단 시그마를 집을게요. 그게 필요할 것 같아. 어, 아리안 안 나왔네요. 이러면은 마리엘이 아마 아, 그냥 딜러 뽑아야겠다. 각성기 쓰려다가 어차피 요슈아 초절 받으니까. 아, 이거 혹시 볼루님 이거 아세요 혹시? 볼루님, 밤비님이 그거라는 걸? 혹시 아시, 혹시 아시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네. 어, 밴디트였네 이거. 이거 혹시 미덴, 미덴 십렙? 미덴 십렙? 어, 이거 구렙 아니에요? 구렙? 미스댄스? 구렙 같은데? 미스댄스 써야지. 아, 오렙인데 미스트 댄서가 이거 이렇게 높아요? 치명타율이? 아, 진짜요? 아, 이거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뭐 어때? 뭐 용병 보고 게임한 것도 아닌데, 그쵸? 그럴 수 있지. 어허. 일단, 어, 일단 격사인 척 하겠습니다. 어, 근데 패잔데, 패잔데 왜 이렇게 공이 낮, 낮아요? 패자면 공이 좀 높지 않아요? 밤비님? 일부러, 일부러 격사처럼 보이려고 공도 낮추신 거예요? 어, 어, 핵고수시네. 일부러. 모욕, 모욕이요? 아니요, 모욕이 아니라, 아니, <laughs> 공이 너무 격사랑 격사 공방이길래, 아, 이것도 엄청난 능력이시다 싶어서 한 거죠. 어, 생각해보니까 유리아 날리면은 잘못하면 가네요. 어이씨, 잠깐만. 아, 근데 유리아 날리면 이분이 게임 이기기가 엄청 힘듭니다. 아마 안 날리실 것 같아요, 유리아를. 유리아 날리기엔 좀 부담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날려서 얘를 잡아도 얘가 주, 죽이면, 죽이면 되겠다니까. 그러니까 에린이 죽이면 되니까 아마 안 날리실 것 같아요, 볼로님은.
그쵸, 안 날리시죠? 근데 유리, 유리아 빼셨네요. 오호. 어? 아, backstep이랑 바로 칠 수 있게 이렇게 스킬을 구성해서 들고 오셨구나. 하, 틀디라. 저는 그러면은, 어, 그냥 교환 싸움을 한번 유도해 볼게요. 뭐 어차피 뭐 이거 하나 둘 셋 넷. 근데 얘를 일단 마-, 먼저 안 움직이는 게 낫긴 하죠. 상대방 움직임을 보고 하는 게 좀 나아요. 아, 바람 떴네요. 일단 지금 제가 그냥 위험 범위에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교환을 걸어야 돼요. 젤다랑 뭔가를. 근데 제가 지금 일단은 순서를 보려고 지금 안 걸고 있어요. 왜냐면 얘가 밀 수 있거든요. 여기서 틀디가. 지금 젤다랑 교환하자고 제가 하는 거예요. 어차피 얘가 여기서 턴종했으니까 그래서 따죠. 이러면은 안 터집니다. 이러면 제가 좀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이러면.
見る目はあるわね。
아, 밤비님 린 좀 괜찮네. 린이 좀 밥값 잘하는데요? 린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틀디가 밀겠죠? 아마 틀디가 밀 거예요. 그쵸, 밀죠. 어? 아! 뭐야 이분. 틀디 부활 없습니다. 그냥 바로 끝났죠, 틀디. 좋아요. 아, 이거 제발 젤다가 치면 안 되는데. 독산동은. 젤다요? 젤다 뭐 지금 젤다보다 얘 시계 돌았잖아요. 근데 지금 힐이 없잖아요. 지금 알아서 두 대 쳐주시잖아요. 그럼 됐죠 뭐. 알아서 두 대 쳐주시는데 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저는 선턴을 갖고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지금 얘를 잡으면 얘가 순바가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순바를 제가 막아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얘 왜 피가 찼지? 아, 그거 채워줬나 보다. 어, 아, 아, 길가잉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에린이요? 에린 뭐 주죠 뭐, 뭐 어떻습니까? 이동민 몇이야? 오, 일, 이, 삼, 사, 오 닿네요. 근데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데. 지금 저령을 썼거든요. 아, 저령이. 아, 순바가 터지네. 그래도. 아, 순바 안 터져.
아니요, 뭐, 그게 뭐 조집니까? 안, 아직 조졌, 아직은 안 조진 거예요. 뭐 아직 조졌다고는, <clears throat> 아직, 음, 그쵸. 조진 건 아니에요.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얘가, 얘가 기가 막히게 치면 돼요. 괜찮습니다. 바람 좋고요. 아, <laughs> 진짜요? 이거 아직 뭐 진 거 아니에요? 어, 왜 졌, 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따, 시계 좋고요. 아, 이거 살았어, 왜? 아, 이게 죽었어야 되는데. 아, 그쵸? 각성기 쓰겠죠, 이제? 죽었으면 깔끔했는데, 아. 장폴 쓰시겠죠, 이제? 린 공이 천오백삼십삼이에요. 이거 마법 조금만 더 됐으면 죽었죠, 유리아? 유리아 삼백 남았네요, 이거. 마법 좀 더 좋았으면 유리아 죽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게 요슈아다. 이게 요슈아다. 기가 막힙니다.